안녕하세요. 오늘도 신나는 하우스입니다. 오늘은 7호선 라인에 나왔습니다. 부천 심곡동이고요. 춘의역을 도보 6분이면 이용 가능한 역세권 입지인데 이번에 금액을 5천만 원 할인 들어가서 4억대에서 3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특가 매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집은 3개 동 24세대 5층으로 되어 있고요. 주차는 자주식으로 100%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담을 타입 굉장히 널찍한데요. 분양평수 32평형, 구조 구성은 방 3개, 욕실 2개, 주방 옆으로 널찍한 베란다까지 구조가 완전 잘 빠진 집입니다. 그리고 남향집이라 채광도 좋고 막힘없는 것도 장점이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 7호선 역세권 입지에 대폭 폭탄 세일을 하고 있는 입주금도 4천만 원이면 입주할 수 있는 집입니다. 바로 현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넓직한 집 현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일괄소등 버튼 잘 위치해 있고요. 신발장 4칸에 선반도 되어 있습니다. 하부 띄움 시공에 바닥 타일 마감인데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다양한 용품을 놓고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중문도 여닫이 중문 잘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서 남향 거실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에 왔습니다. 거실 폭은 이쪽으로 재드려야 될 것 같아요. 4200 널찍한 폭이고요. 위쪽에 라인 조명 이쁘게 들어가 있고 실링팬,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습니다. 창호는 LG 하우시스 1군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쪽 기준으로 남향입니다. 채광도 아주 좋은 거 기억해 주시고요. 바닥은 타일형 강마루, 그리고 이쪽 벽면 소파 자리인데 이렇게 놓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로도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에다 TV를 두셔야 되는데 이쪽에 TV 두시고 이용하시면 됩니다. 템바보드, 우드톤의 템바보드로 인테리어 깔끔하게 해놓으셨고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고요. 주방은 11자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서 의자 놓고 식사 가능하시고 옆으로는 환기창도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분의 공간이 있어서 여기다가 식탁을 따로 설치하셔도 될 만한 공간 나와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고요. 상부장, 하부장 여유롭게 이쪽까지 하부장 잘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도 큼지막하고 조리기구는 전기 쿡탑에 후드 매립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충분하게 확보되어 있고요. 냉장고 옆으로 문이 있는데 요거는 수납 공간은 아니고요. 안쪽으로 쭉 봐주시면 베란다 입구인데요. 장 이렇게 짜놓으셨는데 놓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 와주시면 베란다가 엄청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환기창도 크게 들어가 있고 수도전기 있어서 워시타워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양한 짐을 수납할 수 있는 널찍한 베란다 공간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쪽에 현관 쪽으로 다시 가서 첫 번째 방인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사이즈 먼저 보겠습니다. 3350에 3200으로 굉장히 큼지막합니다. 붙박이 설치하시고 침대 두셔도 되고요. 위쪽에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 타세대 간섭이 따로 없는 것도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창도 크게 들어가 있고요. 반대를 보시면 욕실 들어가는 입구 쪽에 이렇게 화장대 공간도 있어서 의자 놓고 사용하시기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부부 욕실인데요. 굉장히 큽니다. 안쪽에 벽체 안쪽으로 선반도 있고요. 샤워하시기도 충분히 널찍한 공간, 타일도 투톤으로 이쁘게 되어 있고 장도 크고 넓게 사용 가능한 안방 욕실, 부부 욕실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 건너편에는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도 역시나 큽니다. 여기도 벽체 안쪽으로 선반 들어가 있고 타일을 반대로 이렇게 이쁘게 해놓으셨네요. 장도 크고 욕실이 두 개 다 큰 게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집 자체가 크다 보니 욕실이 다 큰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 거실을 지나서 있는 방인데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3750에 2500으로 굉장히 큽니다. 여기는 자녀분 방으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가구 4종 이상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양쪽 다 코너 땅에 위치해 있다 보니 집이 하루 종일 밝고 그리고 앞쪽에 막힐 일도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2700에 2500으로 이 방도 넉넉합니다. 양쪽 양창형 구조라 채광도 아주 좋고 답답하지 않고요. 옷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7호선 역세권 입지입니다. 춘의역 6분 거리이고요. 이번에 금액을 대폭 5천만 원이나 할인하고 있어서 입주금도 낮아졌고 그리고 분양가도 4억대에서 3억대에 만나볼 수 있는 집이 되었습니다. 입주금 4천이고요. 영상 마음에 드신 분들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